안녕하세요, 누리다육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제 약속해 드렸듯이 오늘 또 누리다육에서는 세트 묶음 판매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받아보신 분들 어떠세요? 이쁘다는 문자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자, 오늘 받으신 분들 계셨죠? 제가 또 여러분들 받아보시면은 놀랍니다. 이렇게 많은 중에서도 당연히 이쁜 아이들만 당연히 선별해서 판매를 합니다. 저희 서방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야, 이렇게 이쁜 아이들 못 팔면 말이 아니다. 조금 덜 이쁜 <laughs> 아이들을 팔아야지 능력이라고 합니다. 그 말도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이쁜 아이를 팔아도 요즘 세상에 잘 팔릴까 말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조금 덜 이쁘면 얼마나 안 팔리겠습니까? 그쵸? 그리고 누리다육 인지도가 있는데 안 이쁜 아이를 판매를 하면 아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저렴한 아이들을, 이쁜 아이들을 더더욱 저렴이 판매를 하니까 서둘러서 세트 판매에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3월 7일입니다. 3월 7일. 자, 가보겠습니다. 1번 세트입니다. 1번 세트. 자, 네온피그가 원래 25,000원짜리고요. 프랭크 철화도 2만원짜리, 콜리도 12,000원짜리, 딥레드도 만원짜리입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제가 판매하고 남은 아이들을 4개 남았습니다. 그래서 네온피그도 판매하고 4개 남고, 근데 요거 보세요. 딥레드 이렇게 짱짱하게 이뻐졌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근데 딥레드는 5개 있고요. 콜리도 5개 있는데 프랭크랑 물건이 없어가지고 제가 4종 세트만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자, 요렇게 4세트, 자, 1번 세트가 4세트 준비되어 있고요. 자, 가격은 67,000원짜리입니다. 원래 판매가는 67,000원인데요. 요렇게 해서 4종으로 46,000원 가겠습니다. 자, 사이즈 아주 큽니다. 13cm, 11cm, 9cm, 8cm짜리. 자, 보시다시피 짱돌배기 요런 이쁜 아이를 67,000원짜리를 46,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1번 세트였고요. 자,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는 가볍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 골드젤리 작년 봄에 제가 이거 히트친 아이들입니다. 자, 완전히 묵었죠. 달달다 굳힌 아이. 작년에는 이 아이를 2만원씩 판매했습니다. 다 알고 계시죠? 자, 봄에 제가 화이트 샤넬하고 난리 난리 났던 그런 젤리가요, 아직도 이렇게 남아 있길래요. 이렇게 묶음으로 한번 묶어봤습니다. 자, 요즘 무지개 여신 제가 이미지 사진 올려드렸죠. 무지개도 목대로 키우면 기가 막히게 이쁘더라고요. 대품으로 키우면. 그래서 요즘 이 무지개 여신을 두수 많은 아이를 눈여겨서 보고 있는데, 아우, 두수 많은 아이가 농장에 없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요 아이 남아 있길래 자, 세트 판매 한번 묶어봤습니다. 자, 2번 세트고요.
2번 세트, 자, 뱀파이어, 그리고 골드젤리, 그리고 무지개 여신, 이렇게 3종입니다. 35,000원짜리를요, 이렇게 보시면 35,000원짜리를요 28,000원에 드리는 혜택, 6분만 모시겠습니다. 자, 2번 세트 이렇게 보시면 뱀파이어도 사이즈 좋습니다. 자, 9cm고요. 골드젤리도 9cm, 무지개 여신은 기본적으로 10cm가 넘습니다. 자, 이런 3종, 자, 기가 막힌 3종이지 않아요? 자, 이런 3종을 28,000원에 2번 세트 드려보겠습니다. 자, 2번 세트였고요. 자, 3번 세트. 저희 매니아님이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도와줬어요. 근데 본인이 이게 뭐냐고 아이콜스라니까 자기도 하겠다고 하나 빼갔습니다. <laughs> 자, 하나 빼갔어요. 자, 기가 막히게 묵은둥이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스파이시 로즈도 요즘에 인기인 다육이죠. 그리고 이 아이도 작년 봄부터 데리고 있었습니다. 미울. 자, 이 미울이 제가 원래 택배로 받아 제가 이제 그 농장 가서요, 구매를 하고, 자, 구매를 하고 요거 요렇게 구매를 하고요. 우체국 택배로 제가 다 차에 못 실어서 우체국 택배로 했는데 너무너무 잎이 많이 떨어져서 제가 한 번도 판매를 못하고 지금 처음으로, 자, 잎이 그대로 있죠. 1년 만에 처음으로 판매를 합니다. 그 사이 정말 이뻐졌어요. 이제 짱짱해졌죠. 그래서 3번 세트는 베란다용. 자, 베란다에 키우시는 분들 이건 눈여겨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스파이시 로즈, 그 다음에 자, 요거 미울. 자, 미울 너무 예쁘죠. 그리고 안젤리나, 그리고 아이코리스, 그리고 두보라. 자, 두보라도 완전 짱짱하죠. 정말 구성 좋습니다. 아, 이 아이가 10,000원짜리 창인데요. 자, 미안합니다. 10,000원짜리 창인데요. 잘 보세요. 이름을 까먹었어요. <laughs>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제가 농장에 물어봐서 이름을 꼭 알아서 적어서 보내겠습니다. 그래서 스파이시 로즈, 미울, 그 다음에 이름 까먹어. 그리고 안젤리나도 보세요. 삼두군생인데 보시다시피 완전히 짱짱하죠. 자, 보세요. 엄청 오래 묵었어요. 자, 요런 아이고 아이코리스도 여러분들 얼마인지 다 아시죠? 이두군생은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묵은둥이 티가 나죠. 딱 어떻게 8세트가 남았더라고요. 딱 요 아이도 8개가 남았어요. 그래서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받아보시면 쓰러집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사이즈가 종자포트용 사이즈입니다. 6cm짜리 사이즈입니다. 6cm 참고하시고요. 자, 이런 아이. 자, 3번 세트. 자, 3번 세트.
요런 아이를 62,000원짜리를요 43,000원에 드립니다. 서둘러세요. 정말 받아보시면은 실물이 훨씬 더 예쁩니다. 완전히 짱짱한 요 아이 눈여겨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3번 세트였고요. 여러분들 4번 세트입니다. 4번 세트 딱 2종으로 묶어봤습니다. 자, 메비나금 여러분들, 자, 요런 메비나금, 자, 보세요. 메비나금 기똥차죠. 자, 밥 좋죠. 메비나 백금입니다. 제가 이 아이는 데리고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요. 물건 너무 좋죠. 기가 막힙니다. 요 아이는 봄에 이쁘게 달궈서 색깔 내서 판매를 하려다가 오늘 이 니카금하고 한번 묶어봤습니다. 자, 니카금 저희 매장에서 너무 예뻐졌어요. 요 군생 보세요. 다 군생이죠. 사이즈 완전 좋습니다. 자구가 여기저기에서 난리가 났죠. 색깔도 예쁘죠. 튼실해졌죠. 이 아이 4번 세트. 자, 사이즈가 니카금이 14cm, 메비나금은 14cm. 너무너무 좋죠. 자, 이 4번 세트도 강추합니다. 2종의 가격을 35,000원짜리를 26,000원에 드리는 혜택. 자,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4번 세트였습니다. 자, 4번 세트였습니다. 너무나 예쁜 세트를 제가 빼먹었습니다. 그래서 자, 늦게나마 영상을 찍어봅니다. 자, 너무나 예쁜 세트입니다. 자, 5번 세트로 가겠습니다. 5번 세트 스노우 샤워 미리네 스타보스금 보니피카입니다. 자, 이게 스노우 샤워입니다. 자, 스노우 샤워 정말 저희 매장에서 예쁘게 너무나 깔끔하게 잘 자라주었죠. 그리고 자, 스타보스금. 자, 스타보스금 아마 정말 예쁠 것입니다. 정말 예쁩니다. 자, 요런 스타보스금 가격 아시죠? 10,000원이고요. 자, 보니피카 군생도 10,000원이죠. 자, 보니피카가 여러분들 오, 요렇게 안에가 젤리가 되어갑니다. 정말 정말 굳혀져서 이 가격에 판매를 하니 배가 아플 지경입니다. 자, 보니피카 군생이고요. 자, 미리네 군생입니다. 미리네 군생 너무너무 예쁘죠. 정말 짱짱합니다. 여러분들 자, 미리네 군생, 여기 보니피카 군생, 스타보스 군생, 자, 스노우 샤워까지 해서 38,000원짜리를요 오늘 4종에 5번 세트 30,000원에, 자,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황홀할 정도로 야밤에 찍다 보니까 정말 예쁩니다. 자, 여러분들 이 5번 세트도 놓치면 후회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누리다육에서는 정말 예쁜 다육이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자, 보세요. 내일도 또 이런 아이들 세트 세트 묶어서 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할 건데요. 자, 너무나 이쁜 다육이가 참 많습니다. 자, 아멜리아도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 자, 여러분들 요렇게 예쁜, 자, 5번 세트 보시고 주문 주시길 바랍니다. 가격은 5번 세트 30,000원이었습니다. 5번 세트를 제가 빼먹었습니다. 오늘 정신이 없습니다. 자, 요렇게 예쁜 자, 바닐라빈스 여러분들 받으셨죠? 놀놀이 익어가는 이런 바닐라빈스, 그리고 문스톤. 자, 문스톤, 그리고 에스메랄드. 자, 2두 이상 아이들이고요. 그 다음에 로우금. 자, 로우금 없어서 너무나 아쉬웠던 분들. 자, 로우금. 묵은둥이 짱짱 로우금을. 자, 사이즈 좋죠. 그리고 묵어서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자, 바닐라빈스, 문스톤, 에스메랄다, 자, 로우금. 이렇게 4종 세트에, 자, 요렇게 4종 세트 갑니다. 4종 세트 6분만 모실게요. 자, 45,000원짜리를 0번 세트 34,000원에 6세트 한정 판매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바닐라빈스, 문스톤, 에스메랄다, 로우금 이렇게 0번 세트. 자, 너무나 예쁘죠. 자, 요렇게 예쁜 4종 세트를 묶어서 6분한테만 34,000원에 파격 할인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0번 세트였고요. 파피스 로즈 철화가 왔습니다. 파피스 로즈 철화 정말 예쁘죠. 자, 둥근 수형을 갖고요. 키 큰 파피스 로즈만 봤다가 저처럼 키가 작은 아이를 보니까 어때요? 키가 작은데 다부지죠. 자, 이런 다부진 파피스 로즈를 누리다육에서 오늘 4분만 25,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네, 딱 4개. 이 4분만 모실 겁니다. 5개인데요. 하나는 너무 예뻐서 제가 키우려고 빼놨습니다. 자, 이런 예쁜 파피스 로즈를 자, 4분만 가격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15cm 정도 되고요. 15cm. 자, 요런 이쁜 파피스 로즈. 자, 너무 키 큰 아이가 싫었던 아이. 자, 요런 아담 사이즈. 아담 사이즈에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라고 정말 가격 저렴이 드립니다. 파피스 로즈 25,000원이었고요. 자, 매직 뷰티 금입니다. 자, 금이 어때요? 엄청 잘 들었고요. 군생이죠. 자, 이런 매직 뷰티 금. 자, 두수 많습니다. 그리고 피멍이 들어가는 요런 아이를요, 6만원짜리 매직 뷰티 금을 48,000원까지 드릴게요. 완전 대박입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매직 뷰티 금 가격은 48,000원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48,000원이었고요. 자, 또 깜찍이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깜찍이. 짜자잔! 완전 깜찍이죠. 만세 선인장입니다. 이 선인장이 좀 통통해야 되는데요. 물을 굶겼습니다. 자, 빼빼합니다. 그래서 물 좀 주세요. 저면해 주시면은 선인장이 살이 빵빵빵 칩니다. 자, 모자. 짜자잔! 벗길 수 있습니다. 이거 씌울 수도 있고요. 자, 털모자 값만 받고 제가 요거 서비스 차원으로 만세 선인장을 6,000원에 <laughs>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겠습니다. 귀엽고 깜찍하죠. 자, 주방에 한 곁에서 놓아두면은 너무나 자, 웃음이 절로 나올 것 같은 만세 선인장 가격 6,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던 말던 저희 매니아님들은 이렇게 난리 난리 난립니다. 김포 매장인데요. 붕어 금방은 까베기를 먹었고요. 또 방금은 또 붕어빵을 사왔다고 또 모여서 붕어빵 먹잡니다. 제가 방송을 하든지 말든지 신경도 안 씁니다. 자, 누리다육에 어쩐다고요? keeping 회원 모집합니다. keeping 회원 모집하니까요. 자, keeping 문의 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keeping 문의 주세요. 자, 아직도 자리는 조금 남았으니까 keeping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요 아이, 자, 올리브입니다. 올리브. 자, 여러분들 제가 올리브 엄청 굳혀놨는데 오늘 서비스 차원으로 요게 한 판, 딱 한 판에 여러분들 이 올리브를 자, 두 포트에 4,000원에, 두 포트에 요렇게 4,000원에 제가 판매할 테니까 이 올리브 색감이 1년 365일 이 색깔입니다. 왜냐하면 묵어서. 자, 올리브 두 포트에 4,000원 드릴 테니까 요 아이도 자, 주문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 탱고금. 자, 탱고금입니다. 어때요? 저번에 판매했을 때는 색깔이 전혀 들지 않았죠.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근데 지금 어때요? 복륜금에 자구 많이 나와 있고, 자, 이렇게 예쁜 자, 탱고금 10,000원짜리를요 제가 8,000원에 팔았는데요. 오늘 자, 10,000원짜리를 6,000원에 드려볼게요. 완전 대박이죠. 자, 요럴 때 하나만 하시지 말고요. 두 개 합식해서 심으세요. 자, 이런 이쁜 탱고금, 복륜금을 자, 10,000원짜리를 6,000원에 드립니다. 자, 서둘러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언니들은 방송을 하든지 말든지 신경도 안 쓰고 시끄럽습니다. 자, 별의 눈물 적화입니다. 사이즈 좋죠? 사이즈가 13cm입니다. 자, 요렇게 별의 눈물 적화 딱 4포트 있습니다. 자, 4포트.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7,000원에 팔았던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 어때요? 사이즈가 대박 사이즈죠. 딱 4분만 모실게요. 18,000원에 딱 4분만 18,000원에 별의 눈물 대품을 18,000원에 딱 4분만 모시겠습니다. 뉘엿뉘어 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노숙을 하고 있는 라디칸스. 여러분들 라디칸스 얼마씩 사세요? 3,000원? 자, 누리다육에서는 자, 통 크게 쏩니다. 4포트에 9,000원에 쏩니다. 4포트에. 밥이 없냐고요? 밥 징하게 많습니다. 자, 이렇게 라디칸스가 빨갛게 자, 불타오르고 하얀 꽃이 피면 기가 막히고요. 이 아이는 여기가 조금 죽었으면은요, 비어있으면 다른 아이를 여기다가 심으면 또 그대로 살아난다는 거 다 아시죠? 자, 밥 좋은 아이 준비했고요. 라디카스 최저가로 4포트에 서비스 차원으로 가격 아주 착하게 드립니다. 라디카스 4포트에 9,000원. 자, 9,000원 요렇게 예쁜 아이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화재, 드디어 화재가 날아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야, 두수 많죠? 요런 아이 여러분들 요거 딱 요거 하나만 심으면 너무 외롭지 않을까 싶어서 이것도 동일하게 4포트에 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4포트. 방금 우리 키핑장에 놀러 오신 분들이 계셨는데요. 이거 두 포트 심어주니까 선물 받아서 기가 막히다고 좋다고 가셨습니다. 자, 이 두 포트는 본인이 심고 두 포트는 또 선물해줘도 정말 예쁘지 않을까 싶고요. 두수 기가 막히게 많죠. 자, 화재도 4포트에 9,000원에 드립니다. 자, 오늘 어때요? 저렴하고 다육이는 퍼펙트하게 이쁘고, 자, 이런 물건 안 사면 어디 가서 사겠습니까? 자, 누리다육만 요렇게 해줄 수 있는 혜택. 자, 누리다육 구독하시고 놀러도 많이 와주시길 바랍니다. 해가 뉘엿뉘엿 자, 저물어 갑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실제로 보시면은 더욱더 아름다운 풍경이 눈앞에 펼쳐지는데, 자, 제가 카메라로 담기에는 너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는 습도가 거의 제로나 마찬가지라고. 다육이를 키우면서 습도가 제일 높아서 항상 곰팡이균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이렇게 생기는데요. 누리다육에서는 아주 습도가 제로입니다. 그리고 여긴 정말 오늘도 추워요. 그래서 하우스를 지금 일찍 자, 비닐을 내렸는데요. 그만큼 공기 좋은 곳입니다. 다육이한테는 최고 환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keeping 문의 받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얘기했죠. <laughs> 이제는 제가 김포 대고점에 많이 많이 있겠다고. 그래서 이제 중국 바이어들도 오늘 또 많이 왔다 갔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더욱더 많이 오시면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누리다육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keeping 문의 받습니다. 자, keeping 문의 받습니다. 자, 아직도 이 시간에 자, 차가 이만큼 세워져 있습니다. 자, 누리다육에서는 밤 12시에 와도 괜찮고 새벽에 와도 괜찮고 아침 5시에 와도 괜찮고, 자, 이런 곳에 자, keeping할 수 있는 여건을 자, 아주 최상으로 마련했으니까 분위기 좋고 재미나는 누리다육으로 많이 많이 자, keeping 문의도 하시고요. 놀러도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두서없는 영상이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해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